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조가 죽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조조가 참 많은 사람들을 죽였죠. 조조가 죽인 사람들의 특징이라던가 아니면 조조가 왜 죽였는지 그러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등장인물은 오늘의 주인공 조조죠. 조조, 허유, 진궁. 딱 허유, 진궁까지는 제가 알았는데 나머지 진림, 위종, 필심, 변양, 원충, 환소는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이들 중에 과연 누가 죽고 누가 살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물 허유입니다. 허유는 좀 나름 네임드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많은 분들이 다 이름은 알고 계시죠? 원소 밑에 있었는데 관도대전에서 비리 저지른 게 무서워가지고 조조한테 투항을 해오죠. 원소의 그 식량 저장이 돼 있는 장소인 오소를 까발려서 결국은 조조가 승리하는데 큰 비중을 차지했던 어떤 그런 인물이죠. 허유가 이제 어떤 행동들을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옛 우정과 공적을 믿고 조조를 공경하거나 공손히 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옛 우정, 어렸을 적 친구니까 신분 관계가 주군과 신하의 관계인데 존중 같은 걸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여러 사람 앞에서 조조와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조조에 대한 농담을 한 것 같아요. 보통 농담을 할 때 까내리는 식으로 농담을 웃기려고 많이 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 것 같아요. 조조는 또 참았죠. 또 조조에게 어릴 적 이름인 아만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어렸을 적 이름은 되게 <laughs> 좀 유치하거나 놀림거리로 많이 이름을 짓잖아요. 이름 갖고 유치하게 짓는다든지. 아무튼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렸을 적의 별명을 그다지 좋아하진 않잖아요. 지금 시대도 그런데 하물며 그런 시대에 이제 <laughs> 하필이면 조조에게 그 어릴 적 이름을 그렇게 불렀다는 거, 자기는 뭔가 조조와 좀 특별한 관계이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었던 건지는 몰라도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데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근데 조조가 이것도 참았던 것 같아요. 조조가 이제 완성을 차지할 때 그때쯤이었대요. 내가 없다면은 그대는 기주를 얻지도 못했을 것이오. 이렇게 생색을 냈다고 합니다. 참어 조조가 아니죠. 그러니까 조조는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었는데 관도대전 당시라던가 그 직후라던가는 급박한 상황에서는 차마 죽이지 못하고, 끝났다고 하더라도 자신한테 이제 배신하고 왔는데 그런 사람을 바로 죽이면은 누가 조조한테 이렇게 오겠어요? 아무튼 여러 가지 이런저런 복잡한 이해관계 때문에 살려뒀는데 좀 시간이 흘러가지고 조조가 이제 자리를 잡은 상황에서도 이 허유는 바뀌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결국은 계속 이렇게 기어오르다가 갔죠. 진림이란 사람이에요. 진림은 관도대전 당시에 원소 부하로 일하면서 조조에게 욕을 퍼부었대요. 기싸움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심리전, 상대방의 멘탈을 흔드는 그런 서로 공격을 하잖아요. 그런 거에 일환이었던 것 같은데 욕하는 정도가 굉장히 심했다고 합니다. 이게 거기다가 야사가 아니라 정사에 실린 내용인데 관도대전 끝나고 결국은 포로로 잡혀가지고 조조 앞에 무릎을 꿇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조조가 다 기억해 놓은 거죠. 욕할 때 나를 욕하는 건 괜찮은데 어떻게 나의 조상 3대까지 안부를 물을 수 있는가. 근데 진림이 사죄를 하면서 시위에 화살을 얹으면 쏠 수밖에 없습니다. 유유 이렇게 했겠죠. 아마 살 생각은 안 했을 것 같기는 해요. 감히. 여기서 조조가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사공군모 제주라는 어떤 직책을 줬다고 해요. 살려줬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거죠. 그래서 진림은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위종은 조조 초창기, 그러니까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작은 중소기업 정도 그런 시절에 가장 신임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장막이 통수를 쳤는데 그때 조조가 자신있게 말했다고 합니다. 위종만은 나를 배신할 리가 없다. 근데 결과는 바로 런. 도망갔는데 잡혀서 결국 포로가 됩니다. 포로가 돼서 조조 앞에 왔는데 조조가 의외로 크게 한숨을 쉬면서 위종은 인재로다 이러고 한해 태수로 임명을 했다고 합니다. 삼국지 무제기에 실렸다고 하는데 결국은 위종이라는 사람도 목숨은 구한 거죠. 필심도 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하게 통수를 친 것 같아요. 장막이 통수를 쳤는데 이제 조조가 먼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당어른이 장막에게 있으니 그대는 거기로 가는 게 좋겠소. 가족이 장막 쪽에 인질로 갔거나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조가 가족을 챙기라고 이렇게 보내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이 필심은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저는 딴 마음을 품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조가 감격을 해가지고 눈물을 흘렸는데 기회가 되자 바로 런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럴 거면 그냥 보내줄 때 가지. 아무튼 결국은 필심도 잡혀가지고 조조 앞에 끌려옵니다. 조조가 효도를 다하는 사람이 어찌 충성을 다할 수 없겠는가 이렇게 말하고 공자 고향의 땅에 노국상인데 이걸 맡겼다고 합니다. 결국은 필심이라는 사람도 뒤통수 쳤는데 살아남은 거예요. 조조가 의외죠. 다 죽일 것 같은데. 변양은 진류의 명사였다고 해요. 이 명사라는 개념은 나중에 다루는 기회가 아마 있을 거예요. 좀 그냥 유명인이라고 하기에는 좀 더 복잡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박학하고 언변이 출중하다. 하진이 특별히 관직을 낼 정도였고 채용, 공융, 왕랑 같은 명사들이 그를 추앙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나름 자기가 이렇게 진류의 네임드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설마 네가 나를 죽이겠어? 이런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조조한테 되게 불손하고 모욕적인 말들을 퍼부었다고 해요. 그랬는데 조조는 그의 일가까지 그냥 몰살시켰다고 합니다. 불손하고 모욕적인 말들을 퍼부었는데 또 비슷해요. 원충이라는 사람과 환소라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조조를 굉장히 경멸했다고 합니다. 근데 변양 죽이는 거 보니까 깜짝 놀랐을 거 아니에요. 도망을 갔다고 해요. 교주로 도망갔다고 하는데 삼국지 땅 보면은 맨 밑에 거의 베트남 쪽에 있는 이 땅이 교주잖아요. 되게 멀리까지 도망을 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조조가 가족들을 다 잡아가지고 다 죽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왔는데 잡힌 거죠. 그래서 조조가 이제 말을 했다고 합니다. 무릎 꿇는다고 죽음을 면할 수 있겠는가? 그냥 죽였다고 합니다. 진궁은 다 아실 거예요. 워낙 유명하죠. 진류의 명사였던 변양을 죽인 거를 보고서 충격을 먹고서 조조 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끝내 여포를 돕다가 결국은 포로가 되죠. 그래서 조조 앞에 이제 무릎을 꿇리고 이제 마지막 대화를 하는 거죠. 자네가 죽는 건 괜찮지만 자네 노모는 어떡하란 말인가? 살려주고 싶다는 말인 거잖아요. 근데 진궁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표로서 천하를 다스리는 자는 남의 부모를 해치지 않는다고 하니 노모가 죽고 사는 것은 그대에게 달렸소. 그러니까 나는 죽이더라도 부모님은 잘 챙겨달라 이거죠. 그러면 또 조조가 말합니다. 자네 처자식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진궁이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인정을 천하에 베푸는 자는 남의 후손을 끊지 않는다고 하니 그대가 알아서 처리하시오. 결국은 진궁은 스스로 형장으로 향해서 죽게 되죠. 조조는 진궁의 노모를 봉양하고 딸이 시집가는 것도 돕고 그의 집안을 잘 챙겨줬다고 합니다. 조조의 이런 면은 몰랐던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도 있었다는 거. 그래서 조조가 닥치는 대로 죽인 것 같은데 나름 변화의 계기를 마련한 것 같아요. 조금만 걸려도 뭐 하나만 이렇게 잡히면은 그냥 다 죽였던 것 같아요. 초창기에는. 변양을 죽이고 부작용들이 많이 생겼나 봐요. 방금 보셨다시피 진궁도 조조 곁을 떠나고 또 뭐 이런저런 짜잘한 반란도 많이 일어났었다고 해요. 그런 교훈들을 깨닫고 거기다가 관직도 높아지고 점점 이제 야심이 커지는 거죠. 중국 전체를 통일하려는 엄청난 야망, 그런 커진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참는 법을 배운 것 같아요. 보복을 하긴 하는데 대놓고 그냥 바로 하지는 않고 넓은 아량과 큰 도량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이중택 교수는 삼국지에서 가장 복잡한 캐릭터가 바로 조조라고 말을 합니다. 조조는 어리석은데 총명하고 속은 좁은데 또 어쩔 때는 되게 아량이 크고 어쩔 땐 교활한데 어쩔 땐 되게 진실된 마음이고 어쩔 때는 그 조금의 어떤 정 같은 것도 없는 그냥 염라대왕 같은 마음인 면도 있는데 또 어쩔 때는 부처의 마음 같은 그런 것도 있고 그 조상 3대 욕을 한 사람도 살렸죠. 그런 걸 보면 간사하기도 한데 되게 솔직하기도 하고 활달하고 영웅적 기개가 있고 이렇게 너무 복잡한 그런 면들을 이 한 인물이 다 갖고 있다 보니까 이중택 교수는 삼국지 세계관에서 가장 복잡한 캐릭터를 조조라고 말을 하면서 이번 강의를 끝냅니다. 조조라는 인물 좀 감이 잡히시나요? 모르겠죠? 어떤 인물인지. 저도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조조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조조의 데스노트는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조조가 진짜 많이 사람 죽이죠. 오늘 나왔던 인물들을 일단 보면은 허유 같습니다. 진궁 같고 변양 같습니다. 원충과 환소도 같습니다. 진림은 살았어요. 그리고 위종과 필심도 살았습니다. 딱히 결론을 내리기는 힘든 것 같아요. 조조의 변화 과정 속에 조조가 진짜 물불 안 가리고 다 죽일 때 만난 사람들은 다 죽는 거고, 조조가 좀 더 참을성을 배운 시기에 만난 사람은 더 죽을 죄를 졌어도 살게 된 어떤 그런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よいぞ、よいぞ、よいぞ、よいぞ。